네, 안녕하세요. 그루브 기타입니다. 오늘은 저꿈을덧그리며 pre-chorus 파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총 여덟 마디로 진행이 되고요. 이십이 번, 이십삼 번 마디부터 연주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이런 느낌이고요. 자, 이 번, 삼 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삼 번 프렛의 오 번 줄, 이 번 줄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세 개의 음을 탄현하고요. 이 상태 그대로 영, 영, 개방현 두 개, 일 번 줄, 삼 번 줄을 치고요. 이렇게 엄지 percussive를 하는데 이때 중지가 미리 가서 대기를 해줍니다. 뭐 처음부터 누르고 계셔도 되겠지만 이 전 파트에서 넘어오는 걸 생각한다면 먼저 이거 두 개 눌러놓고 개방현 치면서 슬며시 가서 눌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고 영 할 때 손 떼고 중, 검지로 삼 번 줄을 쳐줍니다. 이렇게 넘어오실게 하고 저는 지금 이렇게 치고 있어요. 개방현으로 사, 오, 사 이렇게 치고 있는데 오 번 괄호로 해놓은 거는 이제 정성하, 정성하님이 여기를, 어, 오 번을 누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소리로 판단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서 일단 악보에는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 번 프렛에 삼 번 줄을 누른 상태에서 어택을 칠 때 이 줄만 쳐도 좋지만 뭐 이 줄까지 같이 쳐도 뭐 나쁘진 않아요. 하고 이렇게 삼 번, 사 번 손가락으로 사, 오를 hammering 하고 일 번 줄을 소리를 해줍니다. 자, 여기만 정리해서 다시 천천히 연주해 볼게요. 이렇게. 자, 이십삼 번 마디로 넘어올 때 손 다 떼면서 이 마지막에 영으로 끝나니까요. 이때 손 떼면서 일, 이, 사로 이, 이, 삼을 눌러줍니다. 하고 이, 영, 칠 때까지 가만히 있고 새끼손가락 떼주고 검지손가락 떼고 중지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검지손가락으로 일 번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서 어택을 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개방 치고 이 중지가 오른쪽으로 한 칸 와서 슬라이드 점 치면서 pulling, attack, hammering, 영영 탄현. 이십삼 번 마디 천천히 연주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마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이십오 번 마디. 일단 연주는 자, 이런 느낌인데요. 처음에 A 마이너 세븐 코드를 누른 상태에서 pulling인데 바로가 아니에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attack 점 치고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fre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바로 떼면서 개방. 그 다음 코드를 중지를 하나 올라와 주고 검지와 약지 손가락으로 비 세븐 운지를 마저 해줍니다. 쿵짜 하고 쉼표 있는 거는 이렇게 쳐서 착 소리가 아니라 이렇게 살짝 잡아주는 정도로. 근데 여기를 굳이 안 죽이고 소리를 이렇게 흘러가게 놔두셔도 됩니다. 약지만 떼서 영 번 만들어주고 pulling. 새끼 pulling이라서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이십사 번 마디 다시 연주해 볼게요. 천천히. 뭐 이거를 뭐 약지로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저음 치면서 중지, 그 다음 오른쪽으로 이거를 한 번에 잡아야 됩니다. 지 나인 코드. 여기는 up으로 안 하고 탄현으로 하셔도 됩니다. Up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새끼손가락 하나 아래로 내려서 attack 하고 이 손 모양 전체 다 떼주면서 검지손가락으로 이 번 fret 눌러주고 저음 처리. 애초에 percussive를 육 번이 아니라 오 번 줄을 잡아주면 좋겠죠. 이런 경우는. 자, 이십오 번 마디 다시 연주해 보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고요. 이십육 번, 이십칠 번 마디. 자, 연주는 자, 이십육 번 마디는 아까 일 번으로 이 번 프렛 누른 상태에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중지와 약지 손가락으로 삼 번 프렛 눌러줘서 소리 내주고 검지 떼주면서 up으로 두 줄 정도, 세 줄 치셔도 상관은 없어요. 두 줄 치고 저음 그대로 어택. 어택음의 이 레음이, 레음 그러니까 그 삼 번 프렛 이 번 줄 이 음이 메인 멜로디 음인 것 같아서 이렇게 일 번 줄은 좀 소리 안 내줬는데 사실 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고 저음 치고 하고 영 번 들어오면서 손을 다 떼줘요. 다시 다 떼면서 얼른 오 번 누릅니다. 그래서 여기 괄호 있는 것도 이렇게 같이 쳐도 되고요. 아니면 아, 나는 이 음이 좀 납득이 안 돼 하시면 영 번, 오 번 두 개만 깔끔하게 딱 소리를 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하고 정성하님은 D 코드로 이렇게 바꾸면서 이렇게 재빠르게 눌렀고요. 이거를 뭐 이 번에 이 번 칸, 이 번 프렛을 세 개 바를 누르면서 이 중지로 이렇게, 어, 이 번 줄 삼 번 프렛을 눌러도 됩니다. 이래도 이렇게 소리가 나겠죠. 이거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이제 저는 정성하님이 하시는 거를 따라가기를 권장합니다. 하고 D 코드로 바꿔주고 어택하면서 중지 뗍니다. 점 치고 다시 중지, 이런 식으로 손 다 뗍니다. 마지막 영 대. 자, 이십육 번 마디만 천천히 한번 더 하고 다음 마디 갈게요. 마지막 영 대 손 뗐죠? 자, 다음 이 번 칸을 바래를 처음부터 누르면 안 돼, 아, 전체 바래를 누르면 안 되고 제일 아랫줄이 개방을 쳐야 되기 때문에 아래를 살짝 이런 식으로 띄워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처음부터 이게 다 같이 들어올 필요는 없어요. 일단 이거부터 치고 천천히 들어옵니다. 이때 여기 이 번이 소리가 나야 되기 때문에 이 검지 바래가 오, 사, 삼 번 줄 정도는 눌러주셔야 돼요.
하고 새끼손가락으로 사 번 누른 다음에 밀어주면서 손 다 뗍니다. 새끼손가락 한 칸 앞으로 와서 약지손가락 삼 번 줄, 뭐 이 번 줄이 어차피 삼 번 줄하고 같은 시음이 돼버려서 같이 쳐줘도 되지만 저는 깔끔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줄만 이렇게 일 번, 삼 번 줄만 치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치고 저음 up 치면서 앞으로 와서 일 번 잡고 attack 이런 식으로. 자, 이십칠 번 마디만 한번 연주해 볼게요. 이렇게입니다. Attack 줄 때 attack 주고 엄지가 딱 다시 떨어지지 않도록 붙어 있어야 여기서 다시 바로 칠 수가 있죠. 다음 이십팔 번, 이십구 번 마디. 일단 이십팔 번 마디는 A 마이너 세븐을 누른 상태에서 새끼손가락까지도 이제 누릅니다. 이것도 A 마이너 세븐이기는 해요. 솔음이라서 이런 식으로. 자, 중지는 눌러도 되고 안 눌러도 되지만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괄호도 연주를 할 거라면 하고 down, up 이런 식으로 떼주고 일 번 줄에 약지손가락 들어가면서 attack, 새끼손가락 들어가면서 탄현, 저음 치고 다시 일 번 줄 쪽 떼줍니다. Hammering인데 hammering이 이게 좀 잘 안되면 그냥 down으로 쳐버려도 됩니다. 그 다음 up으로 삼 번 줄 다시 떼주고 down, 이 번 프렛, 삼 번 프렛 하면서 attack 주고 영, 삼, 칠 이렇게. 자, 이십팔 번 마디만 다시 연주해 볼게요. Attack을 제가 한 번 더 넣었죠. 한 번만 더 쳐볼게요. 네, 이번엔 맞게 쳤습니다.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오 번 칸을 일, 이, 삼 번 줄 바를 누르고요. Up, attack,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번 fret up, down, palm 넣으면서 새끼손가락 하나 앞으로 와줍니다. 이렇게 새끼손가락 앞으로 오면서 palm stroke 하고 up, down, up, attack, up, down 이겁니다. 자, down에 down이 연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예, 이런 걸 이제 syncopation이라고 하는데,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십구 번 마디.
바로 down 들어가고 한번 쉬었다가 up, down, up 이렇게입니다. 네, 강의가 어떻게든 십 분 안으로 집어넣고 싶은데, 네, 오늘은 좀 설명할 것이 더 많았네요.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열심히 잘 따라오시고 계시죠? <laughs> 네, 어제 자막 넣기를 처음으로 해봤는데 자막, 와, 이거 엄청 시간을 너무 많이 소모해서 일단 구독자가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좀 자막은 보류하고요. 영상을 좀 지금 요청곡이 많아서 요청곡을 최대한 빨리 수행할 수 있도록 하루에 영상을 두 개씩 제작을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정성하님이 계속 <laughs> 영상을 또 올리셔가지고 그것도 작업을 해야 돼서 굉장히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또 생업이 또 따로 있는 관계로 <laughs> 예, 생업, 아, 이 진짜 없는 시간 쪼개가며 잠자는 시간도 쪼개가며 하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가 또는 댓글, 예, 이게 저에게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